존경하는 성남팬 그리고 국내 축구팬 여러분, 결전의 날이 피의 일요일이 찾아왔습니다. 1부는 강등팀과 최종 순위를 결정하는 마지막 경기를 성남은 직전 경기 서울 이랜드와의 준 플레이오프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부천과의 최종 플레이오프에 진입했습니다. 성남은 오늘 일요일 부천으로 향해 최후의 전투를 진행합니다. 위 경기서도 마찬가지로 부천은 홈과 하이시드 어드밴티지를 높은 순위로 인해 부여받습니다. 하이시드 어드밴티지는 무승부시 순위가 높은 팀이 자동 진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로써 성남은 부산전 때부터 또 다시 비겨도 탈락인 상황입니다. 즉 부천은 비기기만 해도 승강전에 진출, 성남은 이겨야만 승강전에 진출합니다. 성남은 이번에도 흰색 원정 유니폼을 입고 상대의 홈에서 싸워야 하나 성남과 부천의 시발 시즌 상대 전적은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이번 시즌 성남의 부천 상대 전적은 3전 1승 1무 1패, 완전히 희발 똑같은 상황입니다. 또한 성남이 부천을 이번에 상대해야 하는 부천 종합에서는 1승 1패로 각각 한 번 이기고 졌습니다. 즉 상대 전적만 따지면 우열을 가릴 수 없으며 최종 순위 또한 2순위 차이가 나나 승점만 따지면 3점만 차이가 납니다.
이 상황에서는 누구 하나가 유리하거나 우세하다 판단되기 힘드나 성남은 주전 외인 스트라이커 후이즈의 경고에 의해 다음 경기 결장이라는 치명적인 상황에 빠졌습니다. 또한 도련님인 신재원의 햄스트링 부상 이슈에 대해서도 상황이 좋지 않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또한 성남은 이번 주만 사실상 3경기를 한 주에 치러야 하는 개미친 일정을 소화하고 있기에 체력적으로는 부천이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기를 자주 안 치른 상황은 역설적이게도 부천에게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성남은 6연승을 통해 사기나 분위기가 상당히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같은 시간에 일부에서는 누가 뒤지게 되는지 결정됩니다. 대구나 제주 중에 다이렉트 강등팀과 수원과 떠야 하는 11위 팀이 결정되며 플레이오프와 같은 시간 대구는 안양을 상대하고 울산은 제주를 상대해야 합니다. 위 상황에서 대구가 이기고 제주가 지면 강등팀이 대구에서 제주로 바뀌는 미친 기적이 일어납니다. 특히 대구가 상대하는 안양은 이미 잔류를 확정지었기에 너구리는 그냥 90분 내내 잔디에 누워있어도 되지만 울산은 강등권에 가지 않으려고 제주를 죽이려들 확률이 매우 아주 씨발 높습니다. 같은 이유로 수앱과 광주의 경기에서도 광주는 이미 잔류를 확정, 다음 달 전북과의 코리아컵 결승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부상 방지와 경기 준비를 위해 힘을 상당히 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당연히 이정효 감독 입장에서는 괜히 주전 내보냈다가 부상당하면 결승 준비에 차질이 생기기에 이점을 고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위 상황 속에서 제주만 잔류가 확정되지 않은 팀을 상대, 또 울산의 홈에서 진행되기에 찢길 확률이 매우 존나게 높습니다. 그러나 제주가 이기고 수앱도 이기면 울산이 10위로서 승강전을 치르게 됩니다. 그러나 어차피 성남은 승강전에 진출한다면 제주를 만날 확률은 없으며 수앱이나 울산을 만납니다. 이 상황 속에서 오늘 일요일 수원과 맞닿아 있을 11위 팀과 승강전에 진출할 팀들이 전부 결정됩니다. 까치 유나이티드는 위 경기를 유튜브 라이브로 입중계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일단 주인장이 오전 6시에 일어나야 돼서 제대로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성남과 부천의 플레이오프 경기 일부에 앞서 언급된 3개의 주요 경기들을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류 확정난 팀들의 경기는 까치 입장에서 배아프기에 분석 안합니다. 우선 성남과 부천입니다. 성남은 전 경기와 마찬가지로 선제골 넣고 잠궈야 합니다. 부천이 선제골을 넣으면 두 점이 밀리게 되는 것이며 이는 결과적으로 성남에게 매우 불리한 상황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따라서 성남은 무조건 선제골을 넣어야만 합니다. 앞서 언급했듯 성남과 부천의 이번 시즌 상대 전적은 3전 1승 1무 1패로 완전히 동일, 부천종합운동장에서는 1승 1패로 또 동일한 상황입니다. 우세를 예측할 수 없으나 부천이 체력적으로 유리하며 후이즈의 결장을 예의주시할 것입니다. 성남이 부천에 비해 매우 불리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부엉이는 까치 위로 날 수 없습니다. 대성남의 승리를 기원합니다. 그러나 설레발은 필패이기에 말을 적당히 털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들은 1부의 주요 3경기입니다. 우선 제일 중요한 강등 결정전 2경기인 대구 대 안양부터 보겠습니다. 대구의 이번 시즌 안양 상대 전적은 4전 1승 1무 2패로 다소 밀리는 모양입니다. 안양이 순위상에서도 대구보다 위에 위치, 이미 잔류를 확정지었습니다. 그러나 대구는 7경기 무패의 마지막 라운드 반전이 가능한 상황에서 최고 경기력으로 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주인장 새끼는 개인적으로 대구가 이길 확률이 매우 높다 판단하고 살아남아 수원과의 승강전에 돌입할 확률이 높습니다. 일단 안양 입장에서는 이미 잔류를 확정지었고 마지막 원정 경기에서 크게 힘을 쓸 필요도 없으며 내년에 원정거리가 좋은 나 긴 제주를 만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위 경기는 대구의 홈인 대팍에서 진행되며 7경기 무패와 최종전에 진입한 대구와 대구 팬들이 분위기를 압도할 가능성 또한 높습니다. 안양은 위 상황서 뭐라든 상관없기에 2군 선발이나 주전을 빼주며 대구의 잔류를 암묵적으로 도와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 예상일 뿐 안양 또한 전력을 다해 임하면 대구에게 있어 크게 악재가 될 것이며 대구는 비겨도 강등이 확정나는 상황에서 안양이 힘을 빼주기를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대구는 자력 생존이 일단은 불가능하며 이겨도 제주가 비기면 강등입니다. 경우의 수가 희박하나 제 생각엔 안양이 상당히 힘을 빼 경기에 임할 확률이 높으며 이에 대구가 승리를 쟁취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그러나 대구는 승리 이후에도 제주와 울산의 경기를 주시해야 합니다. 제주는 위 상황서 패배하면 강등되는 상황에 놓입니다. 다음 경기는 바로 연결되는 울산과 제주의 경기입니다. 제주는 이번 시즌 울산에 항상 약했습니다. 울산은 이번 시즌 제주와의 경기에서 무려 3전 3승으로 압도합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울산 또한 강등위기에 처해 있으니 제주를 홈에서 더 조지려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물론 저는 울산이 최근 한 사태로 존나게 싫어져서 나가뒤졌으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보았을 때 울산이 제주 상대로는 존나게 압도할 가능성이 높으며 위 경기는 울산의 승리로 종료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위 상황이 이루어진다면 제주가 최하위 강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축구가 분위기인 점을 고려할 때 대구는 비록 무승부가 많아도 7경기 연속 무패이지만 빠르게 11위를 추격하고 있는 상황이나 제주는 7월 이후 단 한 경기 승리, 기하급수적으로 하강하는 상황이며 최근 5경기서 3번이나 패했습니다. 제주의 분위기는 대구보다 순위는 높을지언정 대구보다 더 안 좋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따라서 위 채널은 제주의 패배, 대구의 승리로 인한 대구의 기적적인 잔류가 이루어질 것이라 생각하나 대구는 바로 수원과의 승강전에 돌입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대구가 위 상황도 극복한다면 진짜 세징야 동상 세우십시오.
마지막 분석 경기는 수앱과 광주의 경기입니다. 수앱은 11호 이내 성남이나 부천과 승강전을 치를 확률이 현재 상황에서 높은 편이며 앞서 위 채널은 울산의 승리를 예상하기에 수앱이 승강전으로 와 우리나 부천을 상대하게 될 팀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수앱은 득점왕을 보유한 구단이라 공격만큼은 존나게 세며 광주는 안양보다 훨씬 정당하고 논리적인 이유로 힘을 빼야 하는 상황입니다. 광주는 코컵 결승을 앞두고 있으며 위 코컵 결승은 총 2차전. 승리팀은 아시아 무대로 나갑니다. 광주는 잔류를 확정지었기에 위 경기에 집중할 필요도 없습니다. 따라서 수앱이 힘을 뺀 광주 상대로 이기거나 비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광주 자체가 로테를 돌려도 나름 어느 정도 하는 팀이라 비길 확률도 나름 존재하며 수앱은 이겨도 울산이 이기면 순위가 그대로 유지됩니다. 위 상황서 위 채널은 수앱의 승리나 양팀 간 무승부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측하며 최종 10위가 될 팀은 수원FC가 될 확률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그러나 위 의견에 반박할 시 여러분의 말씀이 다 옳습니다. 그저 예상일 뿐 까치를 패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중요한 일요일 경기들을 전부 살펴보았습니다. 대성남의 승리를 기원합니다. 저는 막상 우리 팀 플레이오프를 누가 이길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부천은 무승부만 해도 되기에 유리한 상황에 있으나 성남 또한 1화 천마 이후 최초로 기록한 6연승 분위기에 매우 사기가 높습니다. 위 경기가 어떻게 끝나든 대성남은 위대하며 최선을 다해 싸운 까치분들께 찬사를 보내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